수확을 다 하고 나면은 또 흔적이 사라지고 나면 또 없잖아요. 그래서 자꾸만 제가 찍게 되는 것 같은데, 여러분 지금 제 손에 잔뿌리가 많잖아요. 이거 인삼밭에 가면 흔해요. 아, 잔뿌리 없는 저기 인삼 보셨나요? 인삼밭에 가서? 없죠. 그런데 거기는 인삼밭이잖아요. 여기는 이근혁 새싹삼 농장밭이잖아요. 예. 여긴 다르죠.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 이 잔뿌리는 어떤 영양을 따로 줬다거나 또는 뭐 살균을 했다거나 이렇게 해서 생긴 애들이 아니에요. 스스로가 지난 300일 동안 여기는 잔뿌리는 전부 다 자기 본인들이 만든 거예요. 흔할 수 없는, 그러니까 키우는 방식은 산삼처럼 키워줬는데 온도를 좀 맞춰주고 얘들이 물이 목마르면 곧 딱 적절한 시기에 적당한 양의 물을 주고, 추우면은 조금 더 따뜻하게, 더우면은 시원하게 해주고, 그렇게 해줬더니 산삼인데 불구하고 잔뿌리 이렇게 두꺼운, 산삼은 여러분 가느다잖아요. 저기 이게 두꺼운 게 나와요. 영양을, 여러분 산삼 산에 누가 가서 영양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흙갈이 해주나요? 안 해주죠. 저도 흙갈이 안 해줬어요. 저도 그대로 그대로 이거 이 흙 이대로 300일 놔둔 거예요. 이 흙 이대로 300일. 그런데 자연하고 똑같은 원리를 해주니까 본인들 스스로가 영양을 만드는 거예요. 이거 엄청나지 않습니까? 야, 이 정말 좋네요. <laughs> 이거 얘를 다시 심는 거예요, 여러분. 아까워서 다시 심으려고 아까워서. 이거 보세요. 이거 여러분 이렇게 이런 색깔 보고서 안 심을 수 있겠. 이거 뭐 차마 이게 이거 어떻게 먹습니까? 심어야죠. 얘는 다시 심는 거예요, 또. 그러면은 가져올 때 2년근이었고 여기서 3년, 5년. 그럼 이게 6년근이에요. 근데 뿌리가 왜 인삼맛처럼 안 됐냐고요? 여기는 영양을 인공처럼 주지 않고 자연의 상태 놔두잖아요. 그러니까 이만큼 이 잔뿌리 생긴 것만도 어마어마한 기적인 거죠. 하여튼 그래요, 여러분. 이런 것들. 아이고, 오늘 이거 하려면 또, 아니, 또 한참 걸립니다. 한참 걸려. 왜냐면 또 하나는 이건 뽑는 게 그러죠. 오래 키우면은 뽑는게 아니라 뭐라고요? 캐는 거죠. 캐는 거. 뽑다와 캐다의 차이 여러분 아셔야 돼요. 이걸 뽑으면은 이거 다 떠져요. 여기 안 나와요, 밖으로. 저는 지금 300일 키운 삼을 캐고 있습니다. 이 삼을 다시 심을 겁니다. 다시 또 자랄 겁니다. 이게 이근혁의 새싹삼, 대한민국에 딱 혼자 저밖에 없는 특별한 기술입니다.